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예수님의 몸인데 새로운 피조물 된 사람들이 예수님 몸에 붙여서 여러분들이 지체가 되고, 어떤 사람은 발이 되고, 어떤 사람은 손이 되고, 어떤 사람은 입이 되고 해서 주님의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3장 6절 볼까요? 교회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작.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예, 이방인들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지체가 되고 한 몸이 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을 상속받을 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 이 교회의 비밀이에요. 이 교회는 만세 전부터 감추어진 비밀의 경륜, 하나님의 경영 계획 속에 교회를 만들 걸 생각했는데 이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몸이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지체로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른 것이에요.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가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지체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우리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님의 형상이잖아요. 그 형상으로 살도록 지음받은 것이 바로 교회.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이제 교회를 설명하는 건데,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성전 어떤 걸 볼 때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고 우리가 하나하나 쌓아져서 이제 건물을 만들었다라는 것인데, 어떤 터 위에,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운 교회를 말해요. 이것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죠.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 사도들, 제자들이죠. 그 다음에 선지자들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진 교회를 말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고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너는 그 반석 위에, 너는 베드로라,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운다는 것처럼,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모여져 있는 성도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회라고 할 때 어떤 종탑이 있고 또 건물 지어진 것을 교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교회가 아닙니다. 이 건물은 뭐죠? 한번 따라서 예배당. 그래서 예배당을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한단 말하면 안 되죠. 예배당을 건축. 그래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한번 따라서 할까요? 에클레시아. 예, 건물을 말해요. 어떤 걸 말하죠? 부르심을 입은 자들, 회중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절 상반절 볼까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고린도에 있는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는데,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곧 누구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러니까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다 우리 주님께로 들어온 사람들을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는